지방자치제도의 현실과 문제점이라는 주제로 이번에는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네, 강은희 대변인이 너무 공격을 많이 받으시는데 그래도 여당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토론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그 지방재정 대책 관련해서 사실은 작년에 저희가 지방교부세율을 올렸습니다. 그죠? 국회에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5%를 11%로 올렸습니다.
지방소비세율을 5%에서 11%.
지방소비세율을 5%에서 11%로 올렸는데 그게 이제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내용인데 사실은 취득세 부분이 영구 인하되면서 그 취득세 영구 인하된 부분을 보전해 준 것밖에 되지를 않아서 실질적으로는 인상된 게 아니라서 사실은 지방재정이 약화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국세하고 지방세 비중을 보면은 8대 2인데 최종적으로 지방에서 나가는 돈을 보면은 4대 6 정도로 오히려 지방에서 써야 되는 돈이 많은데 그에 비하면은 지금 재원이 너무 부족한 상황이라서 지금 혹시 새누리당에서 이것을 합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방소비세 확대 부분을 원래 생각했던 11%, 즉 다시 말해서 취득세를 저감하기 전의 상태에서 11%로 올리려고 했다라고 보면 이게 한 점진적으로 보면 한 20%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것을 임기 내에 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좀 주셔야지만이 어떻게든 지방 재정이 제대로 조금 돌아갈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거 지금 검토가 되고 있나요?
지금 지방교부금 19.24%를 21%로 올리자고 하는데 두 분께서 지금 일단 동의를 하셨어요. 저는 좀 유감입니다. 사실 이거는 지방자치에 역행되는 거거든요. 중앙에서 돈 더 줄 테니까 너희들 우리말 잘 들어라. 지방정부를 오히려 딱 잡아끄는 것이 됩니다. 교부 비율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지방재정의 자주권을 늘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소비세, 지방소득세, 그리고 지방세에 대한 전반적인 권한을 지방정부 스스로에게 줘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8대2 구조 자체를 바꿔야지, 그렇지 않고서 중앙에서 자꾸 더 준다? 이런 발상 자체를 깨지 않고서는 지방자치가 제대로 갈 수가 없다는 거죠.
뭐 같은 얘기죠, 그거는.
아까 이제 20%에 대해서도 그게 이제 쉽지 않다는 그런 말씀하셨는데, 지방소비세 원래 이명박 정부 시절에 약속한 게 임기 안에 11%까지 올리겠다고 했는데 그것이 늦어져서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야 겨우 올렸습니다. 그런데 20%를 올려야 한 5조 8천 정도? 이렇게 세수가 지방에 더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명박 정부 시절에 2008년부터 2012년까지 줄어든 지방 재정은 6조 6천억입니다. 20% 올려도 취득세 인하하고 뭐 등등 해서 더 낮아진 지방 재원을 마련할 길이 없어요. 거의 그만큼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 대목도 중앙정부가 여전히 권한을 자꾸 챙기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지방교부금 올리자라고 하는 발상도 지방정부를 계속 딱 목을 쥐고 있겠다는 겁니다. 이 발상에서부터 먼저 벗어나야 된다. 예. 여전히 중앙적 발상, 중앙집중적 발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내부 공천 과정에서도 그래, 지금 지방 재정 이야기하는 데서도 그래, 계속 묻어나고 있는 것이 지방자치에 실질적으로 역행하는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저희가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의 균형 발전 차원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지방 세수 자체가 굉장히 열악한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정애 대변인께서는 어떻게?
그런 데는 어떤 방식이든지 교부금의 형태로라도 해서 지원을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국가가 균형적으로 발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은 맞고요. 그것이 좋게 작용을 하면 된다라고 봅니다. 그것이 중앙에서 그것을 갖고 있는 권한이라고 행사하지를 않고 정말로 국토를 균형적으로 발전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교부를 하면 그게 그렇게 나쁘게 작용하지 않겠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마치 다들 줄 서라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제 그런 말씀 하시는데 그렇게 되지 않게끔 또 국회가 저희가 감시를 충분히 해야 되겠죠.
지금까지 다 겪어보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권한 놓지 않습니다. 예.
사실 이번에 새정치민주연합 합당하실 때 새정치가 기초공천제 폐지다라고 하는 것을 합당 정신으로 내세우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나마 이 지방자치제가 발전해오는 데 있어서는 정당공천 제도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해왔다고 알고 있고, 또 그래서 오답지 들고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씨름하지 마십시오. 굉장히 많은 조언도 드렸습니다. 사실 공천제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각 당의 좋은 후보들을 공천하는 제도, 당내 어떤 공천 개혁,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6개월 동안 새누리당과 대선 공약 파기했냐, 공천제를 폐지해야 된다, 심지어는 청와대 앞에까지 가서 의원들께서 농성까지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6개월 동안 정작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기초연금 문제를 포함한 복지 문제, 민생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게 다 그런 어떤 정치적인 공방, 두 거대 양당 간의 정치 공방으로 이게 다 묻혔습니다. 그리고 정작 기초공천제 문제에 관해서는 그렇게 결기를 세우시던 제1야당이 기초연금 문제 관련해서는 그렇게 쉽사리 정부 여당하고 야합을 하시는 그런 모습 보면서 정말 저희들도 국민들도 정말 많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지금 새정치연합 의원 중에 한 분이 사퇴 선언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자기 당 의원들도 지금 다 설득을 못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저는 본질은 어떤 거냐면, 아까 이야기 나온 국정원 개혁, 그렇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공천 폐지 문제, 거기다가 기초연금법, 이거 다 놓고 보면은 그 새정치연합이 노력을 하지 않은 건 아니죠. 그렇지만 결과는 새누리당하고 계속 손을 들어주는 겁니다.
국민들이 버젓이 두 눈 뜨고 있는데 제1야당이 국민들이 규탄하고 국민들이 비판하고 있는 약속을 지켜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새누리당이 약속 지키지 않는 것을 계속 들러리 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왕 과정에서 그렇게 노력을 하셨으면 그 노력을 진정성 있게 마지막 결실까지 가도록 지금 역대 국회 중에서 지금처럼 야당이 이렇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거 아닙니까? 선진화법이 있기 때문에 대화와 설득과 타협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새누리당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제1야당이 자기 몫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 부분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1야당을 여당으로 만들어 주시면 저희가 바꾸겠습니다. 저희가 임기 내에 반드시 기초연금은 저희 안을 아니요.
아유, 지금 제가 그렇게 말로 할 게 아니고.